알리익스프레스 싼 맛에 몇 번 쓰고 마는 그런 제품만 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정말 좋은 제품 많습니다. 성능은 국산 제품 못지않은데 가격만 알리급인 꿀템. 특히 프로모션 기간이 되면 가성비가 가성비가 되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좋은 제품 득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샤오미 제습기입니다. 이제 곧 장마철이라 제습기 한 대 필요하긴 하잖아요. 물론 에어컨에도 제습 모드가 있지만 적정 습도를 유지한다는 면에서는 제습기를 함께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좋은 제습기를 고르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예요. 제목에는 제습량 20리터라고 써있는데 막상 측정 조건에 따라 달라지는 경우 보통 20~30평대 아파트는 10리터 초반대를 추천하긴 하는데요. 괜찮은 제품은 최소 20만원, 인버터 들어가면 40만원이 넘어가니까 가격이 좀 부담이 되죠. 만약 20만원 이내에서 괜찮은 제품 찾고 계시다면 샤오미 제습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일 14리터의 뛰어난 제습 능력에 무려 4.5리터나 되는 넉넉한 물통 용량, 어플 연동도 가능하고 연속 배수, 만수 감지, 이동 바퀴, 내부 건조까지 웬만한 프리미엄급 기능을 갖추고 있는 초가성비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특징을 보면 디자인부터 눈에 띕니다. 보통 제습기는 대부분 이런 모양인데 순백의 원통형은 굉장히 신선하죠. 사이즈가 작은 편은 아닌데도 그닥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좋았어요. 사용법은 어플 켜고 스마트 모드에 습도 세팅만 해두시면 집안이 정말 뽀송뽀송하게 느껴집니다. 여기에서 에어컨 온도 1, 2도만 낮춰서 틀어주면 여름철 쾌적함은 정말 끝이에요. 그 밖에 드레스룸에서 쓰거나 건조기 못 돌리는 옷, 빨래 건조대에 넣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법. 먼저 작지만 소음이 있긴 있습니다. 데시벨로는 생활소음 수준이긴 해도 컴프레서 작동 소음은 좀 인지가 되니까 잘 때 머리맡에 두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물통의 구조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물 비우는 구멍이 따로 있긴 한데요. 문제는 내부 청소할 때 손잡이를 이렇게 떼낸 다음에야 뚜껑을 열 수 있는 희한한 구조로 돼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전기요금, 소비 전력을 측정해보면 300W 정도 나옵니다. 중국 모델 스펙시트에서 딱 20% 올린 값과 비슷하고 에너지 효율 등급은 2에서 3등급 수준에 해당한다고 해요. 인버터가 아니라서 효율이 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좋은 편에 속하니까요. 전기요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 여름 쾌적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샤오미 선풍기 5세대입니다. 상품명엔 서큘레이터라고 표기한 곳도 있는데요. 요즘은 BLDC 모터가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두 제품의 장점을 합친 하이브리드 형태가 유행이더라고요. 문제는 가격도 그만큼 비싸져서 조금 괜찮은 모델은 10만원 안팎, 기능에 따라 20만원에 달하는 경우도 있는데 샤오미 5세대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임에도 고급형에만 들어가는 다양한 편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아무래도 무선이라는 거죠. 마그네틱 충전독을 살짝 밟아서 떼내면 집안 곳곳 필요한 곳에 쉽게 세워둘 수 있고요. 다시 충전할 때는 이렇게 착 달라붙으니까 허리를 숙일 필요가 없어서 좋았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2800mAh라서 최대 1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 이 제품도 샤오미 어플을 연동하면 직풍, 자연풍, 스마트 모드, 수면풍 총 4가지 바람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직풍은 선풍기 바람 느낌이고 자연풍은 바람의 결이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스마트 모드는 주변의 온습도를 감지해서 자동으로 풍속을 조절해둔다고 하는데 제습기랑 같이 쓰면 나쁘지 않은 느낌? 또 바람의 세기도 무려 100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실 굳이 쓸 일은 없는 기능이지만 친구한테 자랑하는 용도로는 괜찮을 것 같네요. 그 밖에 수직, 수평 각도를 설정할 수 있고 타이머나 예약 기능도 있으니까 자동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샤오미 생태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반대로 아쉬운 점도 한 가지 꼽자면 높이 조절이 불가능하다는 건데요. 수직 각도도 하방 5도까지만 내려가서 바닥 생활하시는 분들 바람을 직접 쐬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해보면 가격은 저렴한데 기본기는 충실하고 무선이라는 포인트도 있는 제품이고요. 그동안 이런 유선 선풍기만 써보신 분들은 와, 진작에 무선 살걸 하시게 될 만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디지털 액자입니다. 요즘은 사진을 폰으로만 찍지 필름을 인화해서 액자로 만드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액자만이 주는 감성, 칙칙했던 집안이 가족 사진으로 채워질수록 괜히 뿌듯하고 기분도 좋아질 텐데요. 하지만 바쁜 일상에 사진 인화까지는 부담스럽거나 집에 액자 놓을 공간이 부족하시다면 이 디지털 액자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액자는 말 그대로 사진과 동영상을 저장해 슬라이드 형태로 보여주는 기기인데요. 꼭 소유자가 아니더라도 여러 명의 사용자를 추가해서 개별적으로 사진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면 부모님과 멀리 떨어져 사는 경우 자식들이 각자 손주 사진을 보내드리면 적적한 부모님께 위로가 될 수 있겠죠. 화면 크기는 10.1인치, 용량은 기본 64GB에 마이크로 SD카드 추가 슬롯이 있어서 사진만 본다고 생각하면 부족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을 꼽자면 동영상 길이는 최대 15초만 전송할 수 있고 이를 2분까지 늘리려면 유료 결제를 하셔야 합니다. 유료 결제하면 몇 가지 관리 기능도 추가되는데 필수는 아니지만 꽤 유용한 기능도 있으니까요. 제품을 얼만큼 활용하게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추가 결제 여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제품을 딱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앨범 기능에 최적화된 액자형 태블릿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감상용 기기인 만큼 사양이 높은 태블릿은 아니지만 저렴한 가격에 깔끔한 앨범 하나, 그런데 실시간 업데이트를 곁들인 이런 느낌으로 바라보면 가족 간의 소속감을 유지하는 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베이스어스 모니터 조명입니다. 늦은 밤 형광등 켜기는 부담스러운데 그렇다고 모니터만 켜두자니 눈이 부셔서 좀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조명을 살짝 켜주기만 하면 주변 환경 대비 모니터의 상대 밝기가 낮아지면서 눈의 피로감을 꽤 줄여줄 수 있습니다. 물론 눈 건강에 상관없이 따뜻한 조명 속에서 작업하는 것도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좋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면 많고 많은 모니터 조명 중에서 베이스어스가 좋은 점이 뭐냐? 바로 극강의 가성비입니다. 일단 성능 면에서는 비대칭 광원, 조명빛이 모니터 화면이 아니라 주변부만 밝혀주는 기술이 적용돼 있고요. 전작 모델은 다이얼을 돌려야 해서 조명이 흔들거리고 조작감도 불편했었는데 4세대부터는 터치식으로 바뀌면서 패널을 한 번 누르면 밝기와 색온도를 toggle식으로 바꿀 수 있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 스펙트럼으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깨알 같은 후면 조명에 커브드 모니터에도 설치가 가능한 제품인데 가격이 불과 $20가 채 되지 않습니다. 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값에 제품이 주는 편의성을 생각하면 만족도가 정말 상당하다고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제품은 앤커 맥고 보조배터리입니다. 1000mAh에 Qi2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데 국내 정발 가격만 10만원이 넘어가는 꽤 고가의 보조배터리입니다. 참고로 Qi2 인증은 단순 고속 충전뿐만 아니라 충전 효율, 발열, 이물질 탐지 등 다양한 성능 테스트를 거쳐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기존에는 아이폰 유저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번 갤럭시 S25부터 Qi2 규격을 지원하기 시작하면서 제품의 활용도까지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물론 저는 갤럭시 예전 모델이라 속도가 제대로 안 나옵니다. 한 5W 정도? 하지만 이 폰 평생 쓰지는 않을 거잖아요. 당장은 27W 유선으로 쓰다가 폰을 바꾸게 되면 훨씬 잘 쓰게 되겠죠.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면 외관은 무광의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검정색과 흰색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후면엔 스탠드가 있는데 엄청 견고한 느낌은 아니지만 스마트폰 거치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측면 디스플레이로는 배터리 잔량이랑 잔여 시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 무게는 조금 무겁고 두께감도 꽤 있는 편인데 용량을 감안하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가격도 거의 역대급 할인율로 받아왔으니까 쿠폰 소진되기 전에 하나쯤 사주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일출 조명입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기 힘드시죠? 보통 휴대폰 알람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텐데 잠에서 깨어나기도 힘들고 하루 왼종일 피곤한 게 일상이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운동 부족이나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라 뇌에서 분비하는 호르몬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간의 뇌는 원래 햇빛을 받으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서서히 줄어들면서 잠에서 깨어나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때 빛이 아니라 알람 소리 혹은 물리적 충격을 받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서 각성 상태로 깨어나게 돼요. 이걸 매일같이 반복하니까 하루 종일 피곤한 상태가 지속되는 거죠. 그래서 아침에 소리보다는 빛으로 깨는 알람 시계를 써야 훨씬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설정하면 약 30분 전부터 동이 트듯이 서서히 밝아지고요. 반대로 잠에 잘 들 수 있게 해가 지는 연출도 가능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한 2주 정도 실제로 써봤는데 예전처럼 화들짝 놀라면서 깨지는 않게 됐어요. 그보다는 뭐지? 벌써 일어났나? 하면서 부드럽게 일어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동안 수면의 질이 안 좋았는데 원인을 찾지 못하셨던 분들은 알람 시계부터 한번 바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샤오미 다리미입니다. 한 손으로 쥘 수 있는 작은 사이즈에 전원만 연결하는 즉시 스팀이 분사되는 handheld 타입의 휴대용 다리미인데요. 그냥 옷걸이에 걸어둔 채 쓱 훑어주기만 해도 셔츠에 남은 잔주름을 꽤 깔끔하게 펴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집집마다 이런 다리미 그리고 다리미 판까지 있었는데 이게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보관하는 것도 일이었잖아요. 셔츠 자주 입는 분들은 데일리로 쓰거나 결혼식 가야 할 때 비상용으로 구비하기에도 좋습니다. 무게도 770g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 숙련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셔츠 3장에서 6장 정도는 한 번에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또 집에 아기가 있거나 강아지가 있거나 혹은 둘 다 있어서 위생이 중요한 분들도 계시죠. 인형 같은 물건에도 이렇게 1분 정도 스팀을 쬐어주면 살균하는 용도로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진행하는 6월 특별 할인 프로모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제품 확인하실 수 있고 쿠폰 번호는 결제 단계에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희 채널에서 계속되는 할인 소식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